안녕하세요. 어깨 치료를 쉽게 풀어서 설명하는 의사 백창희입니다. 실제 오십견으로 병원에 오신 분들 중에서는 남들이 오십견으로 고생한다는 얘기는 참 많이 들어서 알고 있는데 정작 자신 어깨가 오십견인지를 모르는 사람들은 참 많습니다. 제가 유튜브에 오십견을 수술 없이 삼 일 만에 나을 수 있다는 내용을 올렸는데 반응이 조회수가 이십일만이 넘을 정도로 아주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실제 오십견으로 병원에 오신 분들의 얘기도 직접 들어보고 어떻게 오십견으로 진단이 내려지고 이분의 치료를 어떻게 가는지 실제 사례를 가지고 알기 쉽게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파서 병원에 갔는데 의사가 수술을 권유할 수도 있고, 아 이거 별것 아니에요, 주사로 치료할 수도 있고 그래. 그러면 수술을 먼저 입 밖에 꺼내면 그 의사는 나쁜 놈이라고 생각하고, 비수술로 생각해, 권해주면 아 좋은 의사 선생님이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laughs> 대부분 다 그래. 대부분. 근데 이 치료 방법을 어떻게 결정하는지는 관심이 없어. 묻지지도 따지지도 않고 수술만 안 하게 해주세요. 그것만 생각해요. 오로지. 근데 제가 오늘 여기서 뭘 얘기하고 싶으냐면 치료 방법을 어떻게 결정하는지 의사도 나름대로 기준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알아야지. 요 기준을 의사 혼자만 알고 있으면 안 되고 환자분도 같이 알아야 돼. 그래서 내가 아 내가 이래서 비수술로 가능하구나, 아니면 아 나는 어쩔 수 없이 간단한 내시경 수술을 받을 수뿐이 없겠구나, 그걸 이해를 해야 나쁜 놈 좋은 놈 이런 생각을 안 가지는 거야. 무슨 얘기인가 이해하죠? 그런데 그러려면 치료 방법을 결정을 막 환자분이 아파 죽겠다고 해서 환자분 얘기만 듣고 결정하는 거 아니고, 또 엠알아이만 가지고 그럴 수 있어. 엠알아이만 어떤 분들은 다른 병원에서 까, 그 찍은 엠알아이 씨디를 가지고 와서 이거 수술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그렇게 물어보는 경우도 있어. 근데 그것은 도움이 안 돼. 왜 그러냐면 그 그림자 엠알아이만 보고 수술을 결정하는 건 아니거든. 지금 보면 힘줄이 살짝 여기 부분 떨어져 있어. 다 떨어진 게 아니야. 부분 떨어져 있고, 근데 또 팔을 움-, 이것뿐이 안 올라가. 구십 도 힘 빼보시고, 요거 너무 아프죠? 이렇게 이 정도 되면 옷 입기도 불편하고, 심지어는 아침에 용변 보고 뒤처리도 사납고, 불편한 것이 갈수록 점점점 늘어. 밤에도 통증이 심하고.
밤에 잠 못 자요.
음. 근데 지금 요것은 환자분 어깨를 들어보기 전에는 엠알아이만 가지고는 알 수가 없거든요. 이게 지금 두 번째는 엠알아이를 보고 떨어져, 부분 떨어졌다는 찾았어. 두 번째는 염증 오고 굳어져 있다고 그래. 그리고 이분 얘기를 들어보면 당뇨가 있다고 그래요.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주사를 여러 번 치료해도 효과가 없더라 그래요. 이 얘기는 환자분한테 직접 말로 들어서 받고, 요 가운데 부분은 음, 요거는 내가 만져봐서 진찰로 내가 이제 알게 됐고, 이거는 요 부분은 환자분 얘기를 들어서 알아요. 이 부분은 얘기를 들어서 알게 됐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것은 엠알아이를 찍어서 알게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엠알아이 보고 내가 만져보고 또 이, 들어보고 요것들을 다 합치는 거야. 이렇게 쭉 이렇게 이렇게 해서 치료 방법이 나오는 거야. 근데 이 치료 방법을 결정을 할 때 의사들마다 의견이 다 틀린 이유가 그 의사들의 경험량이 틀려서 그래. 그 분야에 얼마만큼 자기가 경험을 쌓았는지, 얼마만한 치료를 해서 나는 이렇게 나설, 나서줄 수 있다 확신이 들어야 그 방법을 결정하는데, 지금 그래서 엠알아이만 보고 결정도 안 되고 환자분 얘기만 듣고 결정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다 종합한단 말이에요. 근데 나한테 오기 전에 이미 주사 치료를 여러 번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분은 또 내가 주사 치료를 해봤자 도로 마찬가지일 수 있어. 또 실망을 하기가 쉽다고. 그리고 또 한 가지, 비수술을 했는데 당뇨가 있으면 재발이 엄청나게 잦아요. 많아. 그래서 비수, 주사를 맞아도 안 들었을 거라고. 그리고 염증으로 딱딱하니 굳어져 있어. 근데 다 빼고 이것만 가지고는 시술로도 가능하거든. 그런데 당뇨가 있으면 시술을 해도 재발이 또 많으니까, 그러면 종합을 해가지고 어차피 주사 치료해도 또 재발할 거다. 그리고 주사만 갖고는 굳어진 건 안 풀어지니까 이것까지 해결해 줘야 된다. 근데 엠알아이를 보니까 이미 반절이 찢어져 있더라. 그러면 뭐냐면 이것을 다 해결을 하려면 결국은 내시경, 비수술이 아니라 내시경으로 해서 찢어진 것도 꼬매고 굳어진 것도 해결하고 염증을 태워 없어서 재발률도 줄어들이고 이렇게 한꺼번에 여러 가지를 하려면 내시경 수술로 할 수뿐이 없단 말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알죠? 그래서 단순히 이분을 잠깐 안 아프게는 해줄 수 있어. 근데 그게 오래가지 않고 잠깐 그때뿐이면 또 실망을 하게 된다고. 그래서 치료 방법을 결정을 할 때는 이렇게 얼굴만 보고 얘기만 듣고 또 엠알아이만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이분이 나한테 오시기 전에 이 다른 병원 다니면서 어떤 치료들을 받아왔는지, 그런 치료들의 효과가 얼마나 가는지, 그런 것도 다 종합을 해서 가장 가성비가 좋다는 게 뭔 말인지 알죠? 비용은 조금 들이면서 효과는 큰, 만족도는 높은 거, 그게 가성비가 좋다고 얘기했잖아. 그리고 중요한 게 빨리 낫는 거. 그거 누구도 빨리 낫게 하고 싶지. 환자도 빨리 나서면 고생 들어서 좋고, 의사도 빨리 나서주면 명의 소리 들어서 좋고. 그러니까 가장 빨리 낫는 방법을 택해서 해주는 거야. 그래서 수술을 권유하면 나쁜 놈, 그 다음에 비수술로 고쳐주겠다면 좋은 선생님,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아, 이분은 최적화된 방법을 찾아내는 게 이 치료 방법을 결정하는 원리예요. 어떻게 보면. 알겠죠? 그래서 지금은 무엇을 해도 돼. 주사 맞아도 되고 시술해도 되고, 근데 얘는 좀 더 써도 되고. 그런데 결국은 한꺼번에 다 해결하려면 내시경으로 한 번은 해야 된다. 그리고 만약에 이분이 만약에 이 당뇨도 없어. 당뇨도 없고 난 뭐 주사 치료도 여러 번 안 해봤어. 그리고 힘줄도 안 떨어져 있어. 이렇게 힘줄도 안 떨어져 있어. 이것만 있단 말이야. 염증 오고 굳어진 것만 있으면 그런 경우는 수술 안 하고, 이런 경우는 그냥 주사와 운동, 시술만 가지고도 해결한단 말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근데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어떻게 하면 한 방에 나설 건지, 또 재발률을 줄일 건지, 빨리 나설 건지, 이걸 다 종합해서 그동안의 내 경험으로 해서 경험과 이렇게 버무려져서, 아, 이분은 내시경으로 하는 것이 가장 빨리 낫겠다. 그렇게 빼는 겁니다. 알겠죠? 음. 그래요. 이렇게 해서 고쳐드릴게. 많지만 세상에는 오십견 치료들이 너무 많지만 우리가 아프면서 살아가는 것도 다 손실입니다. 그만큼 오랫동안 아프면 손실이 더 크겠죠. 그 많은 치료들, 치료들 중에서 누가 빠른 시간 내에 고통 없이 재발률도 줄이면서 빨리 나을 수 있는지, 이게 좋은 치료라고 생각을 합니다.
치료할 때도 가성비를 따집니다. 짧은 시간 내에 비용도 줄이면서 고통도 줄이면서 어느 방법이 빨리 이 가성비 좋게 나올 수 있는지 이것도 치료 방법을 선택하는데 참고를 하게 됩니다. 오십견 삼 일 만에 나을 수 있다 치료 방법은 실제 국제 유명한 학술지에도 실릴 만큼 검증된 안전한 아주 편리성이 좋은 치료 방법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잘 낫지 않는 골칫덩이 어깨 통증을 치료할 수 있는 방법들을 실제 사례를 가지고 쉽게 설명하도록 다시 오겠습니다.